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세럼코인이 업비트에서 오후 2시에 이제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기준으로 우리 세럼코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세럼코인 업비트에서 매도 못하신 분들은 자, 한 달 동안 출금 가능하니까 네, 혹시나 세럼코인 네, 오늘 오후 2시 전에 매도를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해외 거래소로 출금해서 매도 대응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세럼코인의 이제 시가총액이 현재로서 445억 원 정도로 세럼코인의 시총이 급속도로 이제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럼코인의 가격이 자, 업비트에서는 거래가 종료됐고요. 다른 거래소에서는 대략 한 뭐 160원, 뭐 170원 뭐 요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자, 국내 거래소에서는 이제 상폐가 됐기 때문에 자, 해외 거래소로 옮겨야 되는데 그나마 거래량이 많은 거래소가 바이낸스이기 때문에 뭐 게이트.io, OKX, 뭐 기타 여타 뭐 해외 거래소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네, 이쪽으로 옮기셔도 무방하지만은 만약에 네, 세럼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해외 거래소를 계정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가능하면은 바이낸스 계정을 하나 만드셔가지고 네, 업비트에 있는 세럼코인의 물량을 자, 바이낸스로 옮겨서 여러분들이 매도 대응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관점에서 이제 바이낸스 차트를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업비트에서 이제 상장 폐지가 된다, 거래 종료가 된다라는 악재가 사실 미리 예고가 되어 있었죠. 그래서 우리 직전의 저점 라인, 네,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우리 상폐빔이 나왔던 요 0.16달러 가격을 네, 세럼코인이 어제 이탈했고 오늘 추가적인 낙폭을 가져가면서 단기 저점 0.1달러까지 낙폭을 확대했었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바이낸스 차트를 좀 분석을 해드렸지만은 자, FTX 거래소가 파산하는 이슈 때문에 자, 과거에 한 1달러 정도 하던 게 0.9달러 정도 하던 게 0.11달러까지 마이너스 85%가 폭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0.11달러, 0.11달러를 깨지 않고 단기 고가 0.42달러 그리고 0.6달러 정도까지 한 3배 정도 그리고 한 5배 정도 이제 폭등이 나왔던 타점이 바로 0.11달러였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이 강한 지지선입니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자, 오늘 업비트에서 상폐가 됐는데 우리 바이낸스 차트상으로는 자, 오후 2시 전에 업비트에서 상폐된다라는 악재 때문에 0.1달러까지 빠졌다가 다시 0.11달러를 다시 회복하고 그리고 지켜주면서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업비트 상폐라는 악재가 오늘부로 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우리 세럼코인은 바이낸스 차트 기준 0.1달러, 한화 기준으로는 130원, 그리고 0.11달러면은 대충 143원 정도, 그리고 현재 0.125달러이기 때문에 자, 130원 더하기 뭐 26원 더하기 뭐 6원 정도 더하면은 대충 한 160원 정도, 요 정도 가격을 현재 좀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0.1달러 업비트 상폐로 인한 투매가 나왔지만은 그 가격을 회복했기 때문에 현재는 0.1달러, 0.11달러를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자, 여러분들이 요 자리 과거의 상승을 반납한 저점과 이중바닥과 삼중바닥 가격이기 때문에요. 자, 5월에서 6월달, 혹은 뭐 길게는 한 7월달 정도, 여기서 11월달, 12월달 한 달 정도, 5주 정도 저점을 다지다가 폭발이 나왔었는데, 자, 이번에도 한 6월 정도까지, 5월에서 6월 초까지 우리 0.1달러, 0.11달러를 깨지 않을 경우에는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이 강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이 좀 저점에 잘 물량 확보해 놓고 상승 시 윗꼬리 달고 차익 떨어질 때 매도 관점으로 접근해서 수익 챙기는 전략들을 좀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럼코인을 가지고 제가 업비트에서 좀 매도를 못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어쨌든 뭐 바이낸스, 게이트아이오, OKX 등등등 해외 거래소로 이제 옮겨서 매매가 가능하니까 오늘 한 달 동안이니까 이제 5월 26일까지 출금을 반드시 하시기 바라겠고요. 출금을 하면은 뭐 어느 거래소가 좋느냐에 대한 정답은 없지만 어차피 뭐 거의 뭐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낸스로 가능한 옮기는 게 그나마 저는 개인적으로 좀 권고를 드리도록 하고, 자, 해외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해외 거래소로 여러분들 출금하는 방법들 세세하게 이제 공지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 세럼코인 바이낸스 기준으로도 이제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같이 공부해 나갈 예정이지만은 자, 우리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도 소통방에서 공부해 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빠졌다가 저점 찍고 반등하는 코인들 여러분들 큰 상승 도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우리 앱토스 코인 5배 정도 크게 수익 챙긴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5% 10% 수익을 챙겨 나가다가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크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에서는 저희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우리 소통방에서 무료 추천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이 야무지게 투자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고요. 하루 5에서 10% 정도 코인으로 단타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자, 하루에 12시간, 24시간 차트 보기가 어렵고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서 어떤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부하면서 투자 수익 꾸준하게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